네. 남신뿐만 아니라 여신까지 사로잡을 혜원 씨 왼쪽부터 봐주시고요. 정면, 오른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정면 뒤쪽을 봐주시고요. 이번 가장 또 핏발난 여신, 아이언맨, 우리 부여 소피 마르소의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왼쪽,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핏장신으로 만들고 싶은데 감사합니다. 혜원 씨 기다리고 계시고요. 배우분들 보고 계시고요. 시완 씨, 선빈 씨, 시우 씨. 네, 배려심의 배우분들. 네, 멋집니다.
저는 일단 개그 코드가 딱 너무 제 취향이어서 <laughs> 특히 그런 부분이 기대가 많이 됐고요. 또 사투리 대사가 되게 많았는데 다른 배우분들이 다 너무 잘하시니까 어떻게 잘 살릴까라는 그런 부분도 기대가 많이 됐고, 또 이게 또 유쾌함은 물론이고 드라마가 긴장감이 있어서 시청자분들도 몰입감 있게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이게 사실 퀸카 역이라 부담감도 들었을 것 같은데 연기하면서 어떤 부분 가장 신경 쓰셨어요?
이게 아무래도 별명이 부여의 소피 마르소다 보니까 소피 마르소가 80년대 청순미의 아이콘 대표 같은 배우잖아요.
그쵸, 맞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의상이나 헤어 메이크업 등 외적인 부분에 신경을 많이 쓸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스타일리스트 분들이 특히 선화를 완성하는 데 큰 도움을 주셨습니다. <laughs> 또 작품을 준비하면서 감독님이랑 <laughs> 얘기를 많이 했는데 선화는 누구에게나 호감을 살 수 있어야 한다는 인물이었는데 그런 선화만의 매력이 돋보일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또?
저는 일단 선배님이랑 같이 하면서 되게 어떤 씬이든 몸을 아끼지 않고 항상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고, 또 연기는 물론이고 제가 촬영하는 순간 중에 긴장할 수 있는 순간이 있는데 그런 순간에도 제가 긴장을 하지 않게 되게 편하게 대해주려고 해주시고, 또 촬영을 할 때에도 항상 많은 배려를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고 배울 점이 많다고 생각했습니다.
아, 따뜻한데 혹시 임시완 씨가 해줬던 이야기 중에 기억에 남는 이야기가 있을까요?
네.
혜원아, 다시 해도 돼.
아,
괜찮아. 이럴 때 그게 정말 저는 다시 하기 좀 어려울 수 있는 상황이 있잖아요.
그죠. 내가 얘기하기가 좀, 예.
네네. 그런 상황에서 먼저 그렇게 얘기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상대 배우가 이렇게 얘기해주면 정말 마음 편하게 다시 할 수 있죠. 아, 임시완.
제가 개인적으로 조언을 해준 기억이 단 한 번도 없어가지고 굉장히 부담스럽게 제가 듣고 있었는데 너무 포장을 예.
그게 가장 큰 힘이죠. 다시 해도 돼라는 게 얼마나 큰 힘입니까?
아.
예. 자.